그래, 남은 보쌈이나 족발에 이거만큼 좋은 게 없지.
야,
저 소스가 기가 막힙니다.
무슨 소스야?
뭐지? 초간단 마법의 소스. 팔도 통합장.
팔도 통합장?
왜냐하면 이게 영남과 호남 지역의 모든 지역 사람들이 좋아하는 맛이 여기 다 들어가 있거든. 호불호가 없어요. 다 좋아하실 만한 네, 맛이에요. 근데 저 되게 간단한데 적어야겠어요.
자,
어, 진짜?
어, 궁금해요, 궁금해.
세 개만 넣어도 굉장히 맛있어요.
아,
어, 저 세 개만?
초장.
아, 초고추장.
자, 그럼 들기름 되게 많이 넣어요.
들기름, 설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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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간단하다.
일 대 일 대 영 점 오.
네.
일 대 일 대 영 점 오.
전 국민이 사랑하는 장이 나온다 이거죠.
만능 소스 끝!
아, 궁금한데 이 맛.
시큼한 맛과 달콤한 맛과 매콤한 맛과 그리고 들기름의 고소한 맛까지 다 들어있으니까 이거는 솔직히 호불호가 없다. 저거 뭐 고기, 순대 뭐 어디도 다 맛있어요. 찍어 먹으면.
어, 진짜 그 정도로요?
아, 그러면은 이 비빔장 이름을 뭐라고 하면 좋을까요?
말 그대로 매콤 들기름 비빔장.
어.
매콤 들기름 들기름 비빔장.
너무 좋아. 그래서
김치를 저 장에
김치 같이 하면 또 어, 너무 맛있어요.
맛이 없을 수가 없어.
그러니까.
이렇게 한번 싸먹고 싶다.
아이돌의 아침 식사해가지고 뭐 여러 가지 상상을 했는데 와, 복장님이에요. 네, 구수합니다, 입맛이.
이런 건 진짜 누구랑 같이 먹어야 되는데.
왜요?
아니, 언제 와 있었던 거야?
아, 또 봤다.
냄새를 또 맡았어, 그렇게?
저, 저 사람 또 왔다. 저, 저번에 그분이죠?
한 입 줄게. 아. 어때? 맛있어?
지금 벚꽃 다 졌는데, 어.
왜요?
재중이 기다려. 재중이 기다려. 뚜껑 열면 안 돼. 기다려야 해.
차렷.
기다려야 돼, 기다려야 돼.
아, 열면 안 되는데.
저 십 분이 엄청 길게 느껴져요.
이 그 수증기 때문에 안 보인단 말이야. 아니.
아직 김도 안 나왔는데.
기다려야 해. 기다려야 해.
불지도 않았어.
기다려야 해.
어, 갖다 대면 안 돼. 어.
어려워. 기다려야지. 어, 이거를 막 십 분, 이십 분 어떻게 기다리냐고. 나는 안 돼. 못 기다려. 아, 미안해. 한 번만 열어볼게.
아,
열었어, 결국에 열었어.
결국 오픈했네. 결국 열었어.
벌써 그 닭 냄새와 매운탕의 냄새가 있는데 이제 나중에 이제 다 익어서 하나가 됐을 때 진짜 꿀맛이 되는 거지.
오.
와, 기름이 올라오기 시작했어.
어, 저 사이 닭기름이 싹 올라왔어.
지금 밑에는 무와 콩나물이 깔려 있다는 거.
야, 이거 정말 닭, 닭볶음탕이 아니네.
그 매운탕에도 그 생선 기름이 올라와서 되게 맛있어지잖아요. 똑같아요. Yes.
닭 육수가 우러나면 되게 감칠맛이 강하잖아.
네.
닭 육수. 그러니까 어, 정말 맛있을 것 같아.
아, 그렇지. 근데 저 때도 되게 맛있었는데 조금 뭔가 부족했어요.
뭐가 부족했어요? 예? 뭐가 부족했지?
오케이. 명란젓을 한번 넣어보는 거야.
어?
명란젓. 먹을 줄 아시네.
이게
명란 좋아하잖아. 음식 이분, 이분 음식 먹을 줄 아시네.
명란 되게.
매운탕에도 알이 들어가잖아요. 근데 알하고 좀 다른 거는 명란이라서 약간 좀 짠맛이 있긴 있어요.
간이 딱 들어가겠네.
생선 빼고는 다 똑같네. 야, 매운탕에 쑥갓 들어가야지.
쑥갓. 이야.
어, 야, 닭 빼고는 진짜 매운탕이네.
완전 궁금하다, 근데.
와.
쑥갓 딱 들어가니까.
완전 매운탕 그 비주얼이 나오네.
네.
저 뭐야? 아, 망, 망고.
어, 또 뭘.
망고, 망고. 야, 이, 아, 이거.
와, 잘한다.
사과가.
트로트 해볼 생각 있어요?
아이고. 자, 자, 사과.
와, 손으로 쪼개신다.
손으로 사과를?
아니, 운동을 워낙 또 많이 해서 재중 씨가 되죠, 되죠. 아니, 되지요.
아이.
어깨가 굉장히 좋아요, 재중 씨가. 자, 어깨 힘으로.
가자.
빠직 소리 나야 돼, 빠직.
남자네.
한번.
아, 눈빛에.
굉장히 뿌듯하네요. 왜 저래? 아, 왜 저래?
열기가 있어. 야.
미쳤나? 일단 길게 깎기로 한번 해볼까?
안 끊기고 깎는 게 기술인데.
길게, 길게
와, 안 끊기고.
아이고, 얇게도 잘 깎네.
두껍게 자르면 안 되잖아. 사과 살을 많이 남겨야 되니까.
그래, 그래, 그래.
어, 그렇지.
얇게 자르면서 이 정도 되지 않나? 이 정도 다, 다 했어.
와, 되게 잘하신다.
와.
옛날에는 저거 길게 깎으면 시집 잘 간다고 그랬어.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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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옛날에.
시집 잘 가실 것 같아요.
아, 근데 사과랑 망고까지.
아, 센스 있으시다.
네.
누나가 되게 좋아하겠다.
그러니까 후식까지 싹 준비를 다 하셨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일루나, 일루나.
일루나.
왔어, 누나.
어, 대장 누나.
잠깐만.
와, 최초 공개라고 하시네요.
제일 큰 누나.
나 제일 큰 누나.
아, 빨랐네.
근데 재중아.
어, 어.
어, 누나.
근데 재중아.
재중아. 어, 이 친구 만나봐 하면서 사진.
어, 그럼. 갑자기 죽네?
감동적인 얘기 할 것 같아, 누나가.
수제비 더 없냐? 수제비 더 없냐?
완전 극티시네.
자, 브이씨알 경고입니다.
수제비 더 없냐?
완전 극티.
T야, 진짜 완전 T야.
수제비는 보통 잘 안 먹는데 맛있네.
어. <laughs> 맛있어?
근데 계속 지금 토크했는데 계속 수제비만 보고 있어.
아, 진짜 맛있나 보다.
이 대화에는 관심이 없어서 수제비만 그냥 오, 이거 뭐 이렇게 맛있지?
근데 수제비가 없잖아.
아, 나 아까 수제비를- 아, 그래?
네가 다 갖고 갔어. 어떻게 그럴 수가 있니? 어떻게 그럴 수가 있니?
아, 우리 재중 씨가 어렵게 사랑 얘기 좀 꺼냈는데 네, 수제비가 지금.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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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저쪽에도 있어.
어디, 어디, 어디. 가, 가수 누구 제일 좋아해?
이찬원.
찬원이 제일 좋아해?
아, 찬원이.
아, 찬원이 좋아한다고.
어.
아들보다 어리잖아.
응.
그치? 사람을 좋아하는 거야? 음악을 좋아해서 사람을
사람도 좋고 음악도 좋고. 작잖아. 전국 노래자랑 나왔었을 때 안경 이만하게 쓰고 승윤이 이미지가 이렇게 나와가지고 안경 쓰고 왜 쓰고 이미지가 처음에 내가 어 그리고 또 우리
저렇게 말씀하시지. 자기 아들하고도 다 뭐 비슷한 느낌을 받았대요. 아, 있어, 있어.
갑자기 기운이 올라오셨어요.
이찬원 씨 되게 좋아해.
누나 나는?
응?
나는?
갑자기.
누나 나는?
응?
나는?
너는 동생이니까 찬원이보다 더 좋지.
영혼이 없어, 영혼이 없어. 일도 없어, 영혼이. 참네.
어떻게 찬원이하고 되겠니?
아니, 찬원, 에이, 그거 말고. 에이.
응?
어떠냐고.
저 굿모닝 좋아해요.
아, 굿모닝. 좋지.
굿모닝 막 이렇게 해서 하면 신나고 되게 좋아해요.
아, 이렇게 해서.
아, 난 아들 낳으면 진짜 찬원이 같은 아들 낳고 싶어.
아, 그렇네.
누나, 나 지금 찬원이한테 전화가 왔어.
어?
잠깐만. 나 지금 찬원이한테 전화가 왔어. 잠깐만. 아까 사실 문자를 보내는 거야.
아.
여보세요?
네, 죄송해요.
찬원아.
네네.
찬원아.
네네.
야! 아니 왜 저 어떻게 저런 표정이 나오냐고. 아니, 우리 첫째 누나가 있어.
네네.
가수 누구 좋아해라고 물어봤더니 나는 찬원이.
네. 아, 진짜? 두 손을 모으고 기다리신다.
어.
두 손을 모으고.
누나, 누나한테 목소리 조금만 들려주면, 누나한테 목소리 조금만 들려주면 고, 고마울 것 같아. 잠깐만, 찬원아. 아,
야, 소녀다, 소녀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목소리가 떨려.
누님.
네, 안녕하세요. 이찬원입니다.
네, 재중이 큰 누나예요.
네, 아우, 너무 감사합니다.
아니, 어, 처음 나올 때부터 전국 노래장 자랑 때부터
아유, 말이, 말이 안 나와, 막.
네네네.
<laughs> 쭉 팬이었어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다음번에 꼭 저희 유월 달에 콘서트 하는데 꼭 한번 모시겠습니다.
정말요?
네, 그럼요.
와, 감사합니다.
와.
꼭 같이.
근데 좀 씁쓸하시네요.
와.
아.
제가 재중이하고 이야기하는데 여태까지 한 번도 안 떨렸는데 찬원 씨하고
아니, 또, 또 이런 얘기를 또, 예, 예.
굳이, 굳이 내 앞에서.
통화하니까 너무 떨린데요.
감사합니다.
너무 귀여우시다, 소녀 같으셔.
아유, 이렇게 전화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원샷을 때립니다. 어.
다음번에 제가 꼭 콘서트장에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재중이가 지금 막 컵을 막 떨고 있어요. 아, 재중이 바꿔드릴게요.
와, 너무 좋아하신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어우, 떨려라.
여보세요? 아, 고맙다, 찬원아. 그때는 무슨 일이 있더, 있더라도 누나가 이제 가실 거니까.
네네. 네네, 그럼요.
아니, 두 쪽 나도 가요.
세상에. 찬원아, 고마워.
좋은 시간 보내시고요.
어, 알겠어.
네, 연락드리겠습니다.
어, 고마워.
네.
어. <laughs> 누나.
가슴이 왜 이렇게 설레지?
야, 가슴이 설렌데. 나 이거 누나 처음 봤네, 이런 거 진짜. 찬원이 멋있지.
세상에.
만약에 봐봐. 하늘이 딱 두 쪽이 나.
응. 그럼 찬원이 있는 쪽으로 가야지.
하늘이 두 쪽이.
티다. 티.
야!
아니, 아니, 아니. 아니. 그래도 노래는 굿모닝 좋아한다고 했죠. 노래는.
네.
노래는 굿모닝.
네.
뭐야, 김치? 깍두기?
깍두기.
아, 저 미리 다 해놓은 거구나. 야.
참 정이 많고 재중 씨가.
다른 것도 뭐 더 줄게.
예.
잠깐만.
이게 또 누나 오셨다고 어우, 머리 이렇게 바리바리.
와, 된장에 고추장에 오이소박이에.
우와.
그냥 채소 과일 다 들어간 집인데.
야, 뭘 그렇게 바리바리 싸?
너무 많아, 난 집에.
바리바리 싸하고 그만이란 얘기는 안 하세요.
와, 저 정도면 친정 엄마지. 네, 아.
와, 진짜 엄마 같아요.
재중아, 어, 너무 고맙고 감사하고 너 늘 건강했으면 좋겠어. 일도 중요하지만 건강 챙기면서 그 잘 살았으면 좋겠어. 우리 시청자분들도 재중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재중이 정말로 어, 성실하고 굉장히 좀 효심이 깊은 아들이자 저희 우애 되게 좋게 하는 동생이에요.
네. 음.
그래서 재중이 많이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아, 우리 그 재중 씨 잘 된 거를 우리 일 누나, 대장 누나죠. 누나가 부모님만큼이나 좀 뿌듯해 하실 것 같고 너무 감사한 분들이 재중 씨 옆에 많네요.
네.
예.